총 100억 원의 지역화폐를 발행.
그 아까 전에 창원사랑상품권 산 거 있잖아요.
네네.
그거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.
맞죠? 이거 본인 돈으로 샀어요?
어디서? 그럼요.
오, 씨.
네, 5만 원치를 냈더니 5천 원을 돌려주시더라고요. 10% 할인되니까.
10%네, 그러면은.
현금 영수증 발행도 받을 수 있어요.
너 사라. 창원사랑상품권, 저 우리 나갈 건데 한 5만원치만 사주세요.
사야지 당연히.
예.
난 50만 원어치 사려고 하는데.
고개 숙이지 말고.
살게.
살 거지? 확실하지? 자, 현수야, 니도 살 거지?
선물로 하나만 주세요.
오늘 뭐지? 개인 차량에, 개인 기름에, 개인 상품권에, 뭐지?
네. 네. 개인 상품권에
이렇게 충성하는 이유가 뭐지? <laughs> 애용을 위해서 이 진정한 창원시 공무원이네.
창원사랑 상품권의 애용을 위해.
이 시장님이 보면 상을 줘야 된다. 반송시장.
반송시장은 그거 찍어요.
아니야, 이래 들어가면 돼요. 왜 평소에 안 들어주다가 왜 카메라 도니까 왜.
찍고 있습니다.
<laughs> 방어철인데, 방어.
맞아, 맞아. 방어.
방어.
완전 친해고 다니고.
뚱땡이 김밥.
여기 되게 맛있어요.
아까 공인중개사도 된다 했죠.
네, 공인중개사.
이거 맞네. 집 하나 사자, 그러면. <laughs> 음식점도 되게 많네. 내가 진해 살아나니까 이 반송동은 잘 안 와봤는데, 와, 이 많다. 진짜 많다. 뭘. 오, 5만 개 다 있다. 오케이, 갑시다. 창원사랑상품권 대여 물어봐야 된다. 맞습니다. 오.
사랑 상품권 되나요? 네. 그러면은 감기 기운이 있어서.
그러니까, 아이고, 이게 설정이 아니네, 이게. 아이고, 짠하네, 짠해. 어째야 되겠나. 아이고, 몸도 안 좋은데 돈도 쓰고. 아이고.
결제 창원사랑 상품권 할 건데 돼요?
시청 앞에 여기.
네. 오지랖 그리고 선한 영향력 저거 좀 공부하고 싶은데 우리 아이들이 지금 제가 이거 오픈 3개월쯤 됐는데 선한 영향력 지금 한 2개월째 하고 있는데 한 2명 다녀갔어요. 그러니까 창원 시내 인근에 이제 저희 이제 결식 아동카드 가지고 있는 아이들 있으면 꼭 들러서 맛있는 음료.
종이형 창원사랑 상품권 80억, 소비자에게는 연말정산 100억, 80억, 80, 총 100억 원의 종이 화폐를, 지역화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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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0억 원의 지역화폐를 발행했습니다.
<laughs> 제로페이 쓰세요? 제로페이.
저 할 줄 몰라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희 시청에서 나왔는데요. 혹시 모바일로 제로페이 쓰세요? 안 쓰세요? 네. 모바일 창원사랑 상품권 아세요?
네, 알아요.
진짜요? 모바일 창원사랑, 제로페이랑 연동된 모바일 창원사랑 상품권 알아요?
네.
<gasps> 어머나. 그러니까 빨리 한 번만 해주세요. 도와주세요. 사랑합니다. 네. 가려야 돼요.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예쁜 얼굴 이상하게 나와요. 이렇게 딱 당당하게 인터뷰를 해야 안 이상하게 나와요. 안녕하십니까. 창원티비 뉴스 김현정입니다. 2019년 달력의 마지막 장이 펼쳐졌습니다.